안녕하세요, 래똥입니다. 오늘 게임은 원신을 만든 호요버스에서 대작 턴제 게임이 출시했죠. 그러면 또 래똥이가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붕괴 스타레일, 리세도 힘들다는데 리세 없이 무과금으로 진행하면서 무과금 분들 꿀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오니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가자. 어, 좋아. 일단 시작기 영상들을 참 잘 만들어.
내가 올 때가 아닌 것 같네.
캐논 노래인가?
아니, 때마침 잘 온 것 같아.
이렇게 진행하면서 우리 무과금들은 파밍, 파밍 본능 살려야 됩니다. 반짝거리는 거 있으면은 바로 다 주워 그냥. 그리고 여기 시작하는 곳에서 이제 여기 부실 거랑 상자가 있으니까 빼먹지 말고 챙겨가시고, 부시고 상자를 까면 그래서 성옥이라는 게 이렇게 나와요. 요거는 이제 픽업 뽑기 할 때 사용해야 되니까 어, 빼먹지 말고 챙겨가시고요. 여기는 이렇게 네 개랑 상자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팔로우 하는 거 하는 척 하고 꺼버리면 어, 이따가 우편함으로 오십 성옥 들어와 있습니다. 캐릭터 선택하시고 아이디
새로운 이름을 지어줄래?
음,
래똥이 있으면 부적절한 단어가, 이 똥이라는 단어가 항상 래똥이로 갑니다.
이렇게 하자.
래똥이 생성 중.
얼마나 기억할까?
적어도 네 이름은 기억할 거야.
일어날 시간이야.
어, 여기 어디지?
음,
카, 카프카?
다행이야. 내 이름은 기억하고 있네.
넌 몰라. 에?
심박동과 맥박이 약하군. 마치 세븐스, 인공호흡 준비해.
에? 아, 나, 나 한 번도 안 해봤다고. 아, 다낭, 네가 해.
오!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 어.
멈춰, 깼어.
어, 남자가 훅 들어와서 또 깜짝 놀랐네.
괜찮아? 내 말 들려? 네 이름이 뭔지는 기억해?
아무도 기억이 나지 않아.
아, 그럼 곤란한데. 기억 좀 더듬어 볼 수 없어? 네 이름은...
내 이름은 래똥이. 이렇게 시작하시면서 뒤에 상자 하나 더 있으니까 먹어주시고요.
꽤 괜찮아 보이네.
일단 무과금은 파밍 본능으로 맵을 다 돌아다니셔야 됩니다.
네 의지로 결말에 도달해봐.
돌다 보면 쭉 길 따라서 오다 보면 요거 받고 나면은 어, 장착할 거 해주시고, 어, 광추하고 난 방에서 오른쪽 일단은 길이 막혀있는 방도 확인합니다. 여기 가시면 이쪽 방에도 상자가 하나 있으니까 요거 하나 드셔주시고요.
꽤 괜찮아 보이네.
성옥을 계속 챙겨줍니다. 여기도 하나 있고 계정 레벨도 올라가니까 저 건너편에 있는 저 상자는 이따가 퀘스트로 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패스해서 넘어가시면 되시고, 이제 여기까지 오시면 이제 뽑기를 할 수 있습니다.
승강부에 도착한 건가? 저기 많지는 않네.
어, 일단은 요거 처음에 똑같은 거 누구나 주는 캐릭터죠. 아주 귀여운 기장님 아스타, 이게 누구나 받으실 거고요. 그래서 우편에서 서벌도 하나 줍니다. 그래서 뽑기권 이십 개랑 아까 전에 공유했던 성옥 오십 개 받았죠.
기운 차릴게.
그래서 쭉 돌아다니고 퀘스트 받아주면 요거 여정, 여정 기록 이따가 설명을 한번 쭉 해드릴 건데, 여기서 이제 픽업 뽑기 할 수 있는 뽑기권을 줍니다. 일주일치 하면은 열 개를 주고, 그래서 또 우리는 여기를 한번 싹 둘러봤어. 이쪽에는 없고, 요 컴퓨터 책상 앞쪽에 뒤, 여기에 하나 주웠고, 이게 업적 같은 거 올라가죠.
그래서 우리 보이는 거는 다 한 번씩 주워주세요. 싹 다 줍는 거야 그냥. 뭐 있는지 한 번씩 체크하고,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맵에도 상자가 몇 개 남았는지 나오긴 하는데, 네, 상자 빼먹지 말고 딱 돌아다니면서 퀘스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의지로 결말에 도달해봐. 꽤 괜찮아 보이네.
그리고 요즘 여기 부분에서 이 친구를 어, 못 잡으시는 분들이 조금 있긴 있더라고요.
어떻게 대적해야 할지 생각해봐야겠어.
레벨 차이 때문에. 근데 여기 방법 되게 쉽습니다. 어, 그냥 레벨업을 오지게 박아버리면 됩니다. 있는 경험치 다 매겨서 최대한 레벨업 시켜놓고 들어가서 잡으시면 편안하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뭐 채워 장착할 거 장착하고 들어가시면 어, 별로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뒤에 럭키 상자까지. 엄마야! 하지만 바로 잡아버렸. 그래서
충동은 금물이야.
친구 잡아버리면 여기 상자에선 음, 성옥이 삼십 개 나오죠. 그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제 뽑기를 이십 개 준 거 과연 나올지. 제발. 아하, 요러면 사성이에요. 보라 색깔은 사성이고 금색깔 빛이 찬란하게 나와야지 오성이 나온 겁니다. 아, 또 캐릭터도 안 나왔네요. 한 번 더 질렛 나오면 차발. 아, 이런 이런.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캐릭터 나왔다. 캐릭터. 어, 청작. 어, 요거 이벤트 이십일 레벨 돼야지 받을 수 있는 캐릭터인데, 어, 일단 강화를 한번 할 수 있겠네요. 이 쿠폰들을 다 써놓을 테니까 더보기에 요거 다 받아주시면 됩니다. 전부 수령해 주시고, 어, 헤르타 요거는 이제 퀘스트 진행하면 주는 캐릭터. 그럼 성옥도 오십 개 줬죠. 음, 시뮬레이션 퀘스트를 하면 주고, 요거 맵에 보시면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 왼쪽 상단엔 상자, 상자 보이죠?
이걸로 퀘스트를, 여기 퀘스트 지금 진행하면 아까 전에 못 먹었던 상자 이렇게 지나가시면 상자 먹을 수 있습니다.
꽤 괜찮아 보이네.
삼십 개. 뭐야, 좀비 소리 나. 오이씨, 뒤져! 이렇게 해서 이동하실 때 요거 아마 튜토리얼에서 설명해 줬을 텐데 이동하시면 되고, 요 상자 맵마다 몇 개 남았는지 나오니까 꼭 다 챙겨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상자도 제가 나중에 어디에 몇 개 있는지 다 찾아드릴게요. 레벨업 하면 기장한테 이런 거 뽑기 보상들 받을 수 있으니까 레벨업 하시면 오셔서 수령해 주시면 됩니다. 내나 내나 좋아. 어, 여기 쓰레기통 반짝거리는 거 이런 거 다 뒤져봅니다. 아이템이 나오거든요. 계속 그냥 반짝이 없어질 때까지 말 걸어. 말 걸다 보면 아이템이 나와요. 이런 것도 따단! 사성 쓰레기통. 어디다 쓰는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이런 아이템들도 우리 무과금 분들 모두 모두 챙겨놔주세요. 이런 상자도 뭐 지나가지. 어, 저기 하나 더 있네요. 이 상자 위치도 나중에 한번 싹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올라가면 또 상자가 있죠. 이런 식으로 맵에 돌아다니면서 상자 얻어서 성옥도 챙기시면 됩니다. 쓰레기통도 항상 뒤지시고, 없는 것도 많은데 여기 아이템이 나오는 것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호텔에서 옷장에 들어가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옷장 놀이를 한번 해보시면 우리 어렸을 때 했던 것처럼 이런 약간 서브 이벤트 같은 게 있더라고요. 오, 너무 쉬워. 스테 <laughs> 이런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숭고한 도덕의 천사 따봉을 해주고 있죠. 어, 그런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진행해 주시고, 어, 다, 처음 던전 보시면 막 요 부셔진 애가 있을 텐데 그러면 연결만 시키면 되거든요. 뭐 다 연결시키는 게 아니고 에너지만 충전만 되면 돼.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 친구가 범블비가 숨겨진 어, 상자를 찾아줄 거거든요. 따라가시면 진행하시면 되고, 어, 맵에 있는 수량에 포함이 안 되는 보너스를 찾아줍니다. 이따 확인해 드릴 건데 일단은 파밍할 거 우리 또 다 파밍해야죠. 주실 거 다 주워지고, 어, 요 친구 요 친구를 못 잡는 분들도 있긴 있으시더라고요. 뭐 이것도 그냥 강화랑 장비만 잘 해서 가면 충분히 잡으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걸로 처음에 강화, 공격력 증가해 주시고
이 정도면 완벽해.
손맛 좀 볼까?
해놓고 요거 먼저 뭐 얼리는 거 걸로 때리면서 들어갑니다.
얼어라!
근데 뭐 아마 면역 때문에 얼진 않을 건데, 어, 얼었네. 이런 식으로 얼려서 들어가면
제발, 으, 와, 땄다!
빠샹! 해서 깨버리면 이 상자를 또 얻을 수 있습니다. 상자에 까면 뭐가 나오냐?
이것 좀 봐! 반짝거리지?
아카이브 성옥 삼십 개랑 나옵니다. 보면 지금 다섯 개 상자 남아 먹었고 세 개 남아있죠? 이 친구를 따라가다 보면 여기 왼편에 음, 이쪽 문디 여기 왼쪽 여기에 요거 상자 먹어주시고 보시면 지금 여섯 개 됐죠?
이것 좀 봐! 반짝거리지?
두 개 남았어요, 상자가. 그래서 이 친구를 따라가면 뚜뚜뚜뚜뚜뚜뚜뚜 여기서 상자가 나오는데 이건 보너스 상자. 네, 보시면 성옥도 많이 주고 그대로 여섯 개입니다. 네. 자, 이제 뽑기를 또 해봐야겠죠? 많이 먹었으니까 나와줘라. 아, 이 뽑, 이게 뽑기가 엄청나게 맵다고 하더라고요. 안 나온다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냥 시작하는 것도 정신 건강에 좋을 수 있습니다. 아하, 어, 두 장. 오, 두 장이면 게이덕. 자, 이번에는 나와주겠죠? 고! 어? 뭐야? 무슨 뭐가 떴으면 뭐가 나왔다는 건가? 기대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데?
에헴, 안 나오는구만. 진짜 안 나오네요. 오, 캐릭터가 나왔어. 근데 헤라? 얼마나 패버릴까? 에? 좋아요. 자, 우리 성옥도 어, 많이 모였는데 이거 열 개 한번 뽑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우리 제레 나와줄 것인가? 갑니다. 뚜! 제발 나와주면 대박이죠? 열려라! 아, 진짜 너무한다. 어? 아, 뭐야. 아, 중복. 어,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할 수 있겠네요. 좋아요. 자, 아, 보자. 업그레이드를, 네, 성혼을 하나를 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야 될 것들, 어, 여정에서 보시면, 어, 출석 체크하면 이 십 뽑 할 수 있게 줍니다. 그리고 계정 레벨 올릴 때마다 뽑기를 줘요. 삼십오 레벨까지 하면 십 뽑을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그 픽업 뽑기 십 뽑 말씀드리는 거고, 어, 별마차의 여정 요거는 쭉 그냥 진행하시면 공짜로 캐릭터 두 마리까지는 얻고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주는 거니까 꼭 천천히 진행하셔야 돼요. 기간 없습니다. 나타샤 이렇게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솜씨발이, 여기는 다 요거 체험 한 번씩 해보시면 요 밑에 재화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체험 꼭 해주세요. 요건 기간이 있습니다. 이십 일. 그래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시뮬레이션 우주 아까 해서 헤르타를 받았죠. 어, 요것도, 어, 좀 이따가 보충 설명해 드릴 건데, 어, 해, 어, 받는 보상들이 많습니다. 기간제로. 그래서 꼭 진행하시면 되고, 요거 아까 나왔던 캐리 개척 레벨 이십일 달성하면 요것도 뭐 참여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도박용 캐릭이라서 나쁘진 않더라고요. 요 캐릭터 약간 애착으로도 키울 수도 있고. 그래서 보통은 요 퀘스트 혼자서 진행하는 게임이 될 거예요. 뭐 다른 새로운 컨텐츠라기보다는 뭐 퀘스트 깨서 스토리 보는 것 같고, 뭐 스토리도 재밌게 잘 만들었으니까 뭐 한 번씩은 뭐 이렇게 막 급하게 말고 천천히 즐기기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무과금들도. 그래서 여기 상점 같은 데서도 요 재화를 사용하면 어, 주는 보상들이 있으니까 일단은 모험 기록 하나 사보면 어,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수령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보상이 요 쓴 돈마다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어, 누적 소비에 따라 되는 거라서 다 받을 수 있다. 음. 그리고 요거 행동 요약에서 보시면 요런 거 진행해 주셔서 요거는 기간은 없으니까 천천히 깨셔도 되시고, 어, 쭉쭉 받아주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 시뮬레이션 추가 보상에서도 이렇게 뽑기를 많이 주니까, 어, 요거는 꼭꼭 진행해 주세요. 하루에 받을 수 있는 기간에 받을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으니까, 어, 요거는 클리어 꼭 해서 이런 식으로 받아주시면 좋습니다. 기간이 지금 삼 일 남았네요. 저 삼 일 안에 요거 다 받을 수 있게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여기서도 교환 가능한 티켓들 얻어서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보상들이, 어, 좀 쏠쏠하니까 요거는 꼭 빼먹지 말고 시뮬레이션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일일 훈련도 꼭 진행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 금고치, 어, 금고치를 바로 진행해 버리면 요것도, 어, 계속 채워지는 거니까 요것도 매번 진행해 주셔서 다 소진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뭐 이거 금방 깰 수 있으니까 이런 거 금방 깨주셔서 어, 일일 퀘스트는 그래도 매일매일 해주시면 보상들이 쏠쏠합니다. 그래서 이런 건 천천히, 어, 뭐 어쨌든 일 퀘 깨면은 거의 진행이 같이 되는 것 같으니까, 어, 시뮬레이션 우주 꼭 들어가서 받아주셔야 돼요. 깨기만 하면 안 받아지니까 가서 받기를 해주시고. 네, 이렇게 붕괴, 스타레일, 무과금 분들 진행해야 되는 것들 알아봤고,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요즘 턴제 게임이 유행이긴 한가 봐요. 줄줄이 나오는 거 보니까 다들 취향에 맞게 맞는 게임들 즐겁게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상자 위치나 숨겨진 상자 및 꿀팁들을 찾으면 정리해서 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래똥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봐줘요. 안녕.